자, 이천팔백사십구를 어림했더니 이천팔백이 되었대요. 올림, 버림, 반올림 중에 어떤 방법으로 어림한 것인지 두 가지 방법을 쓰래요. 자, 일단 이천팔백사십구를 어림했더니 이천팔백이 되었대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백의 자리까지 나타냈다라는 거네. 그럼 백의 자리까지 나타낸다라고 보면 이 사십구가 어떻게 돼야 돼요? 없어져야 되겠다. 맞아요? 그럼 결국엔 첫 번째 방법, 버림해서 이천팔백사십구를 버림하는 거니까 여기 뒤에 있는 아이들을 날려서 이천팔백으로 쓸 수 있겠다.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올림은 당연히 안 될 거고 반올림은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나타내고자 하는 숫자가 백의 자리까지예요. 그럼 바로 아래에 있는 십의 자리에서 오보다 작은지 큰지 확인하면 되는데 오보다 작아요. 오보다 작으면 버림이에요? 올림이에요? 버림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버림을 만들어줄 수 있겠네요. 그러면 반올림도 가능하겠다. 이렇게 해서 이, 이천팔백사십구 여기에서 반올림을 하면 사십구는 버림, 그죠? 버림이 되므로 결국엔 얘도 이천팔백이 된다라고 우리가 써줄 수 있겠죠? 자, 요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이천팔백사십구를 버림, 그리고 혹은 반올림을 했더니 이천팔백이라는 값이 나옵니다. 라고 우리가 어림해 볼 수 있겠죠? 좋아요. 오케이.